안녕하십니까, 도깨비TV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예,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여성시대 음악이 나올 게 아니라 인간극장 음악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내가 이 편집을 할 수 있으면 여기에 인간극장 음악을 넣고 싶어. <laughs> 아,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러 나왔어요. 근데 아유, 어제 나가신 지인분이 짠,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고프로 카메라예요. 고프로 카메라. 예, 고프로 카메라를 새 거로 사오셔가지고 선물로 주고 가셨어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니, 제가 진짜 여기에서 코로나 처음에 왔을 때 진짜 포기하고 나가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여기서 저처럼 2년 넘게 어쩔 수 없이 버티고 버티고 짜내고 짜내고 하면서 지냈던 분들은 진짜 공감하실 거예요. 아, 한 처음에는 이제 금방 끝나겠지 하고 좀 버텨보자 버텨보자 그냥 이런 식으로 좀 버텨갔는데 한 6개월 8개월 지난 다음에는 이제 버틸 여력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막 팔기 시작해요. 막 팔아서 막 1,000원짜리건 10,000원짜리건 한국 돈으로 10만원짜리건 막 팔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팔아서 모아서 월세 주고, 예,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저희 이제 회사에 있는 장비까지 팔게 된 거죠. 그럼 고프로가 이제 투어 하시는 분들이 의무적으로 가지고 나가셔야 되는 카메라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투어 중에 호핑이라든가 뭐 다이빙이라든가 오슬롭 canyoning이라든가 모알보알 호핑이라든가 뭐 투어 중에 이제 수중 카메라를 쓰실 일이 많이 있어요. 뭐 사진도 찍어야 되고 동영상도 찍으시는 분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고프로 카메라를 갖다가 촬영을 해서 이렇게 사진을 업데이트 해드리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때 버티다가 카메라까지 다 파는 거예요. 제가 고프로 카메라를 막 <laughs> 그것뿐만 아니라 이 손님들 사진 찍어드리는 DSLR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도 팔고 전부 팔고 모아서 바보처럼 이게 오래 갈 줄도 모르고 월세 내고 <laughs> 참나, 또 아침부터 우는 소리 안 해야지. <laughs> 우는 소리가 아니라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띠리리리 띠리. 그래서 고프로를 또 선물로 주고 가시니까 너무 감사드린다. 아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네, 굉장히 좋아요. 아, 오늘은 또 하, 또 심장이 두근두근 뛰는 하루가 시작되는, 예, 미팅이 있어요. 미팅이 있는데 예, 제가 한 군데 운영하고 있는 이제 건물주죠. 건물주하고 미팅을 해서 예, 앞으로 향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의논과 <laughs> 어떻게 지불을 할 것이냐에 대한 지불 약속 동시와 뭐 그런 거죠. <laughs> 아유, 진짜 왜 여기에 코가 끼어가지고 이렇게 내가 사는지 모르겠네요, 진짜로. 예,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이겨내야죠. 예, 살다 보면 이 또한 힘들지만, 예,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예. 또 이거보다 더 힘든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예, 뭐 그다지 힘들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아, 제가 어릴 때부터 이 제 장사와 제 사업을 했었거든요. 어릴 때부터 이렇게 전문적인 전공이 아니었잖아요, 이 경영이라는 게. 이제 그 상태에서 하다 보니 경제적으로 힘들 때도 있었고 정말로 힘들 때도 있었고, 예, 뭐 사업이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하다 보면 잘 될 때도 있고 폭삭 주저앉을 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적도 있지만 뭐 지금은 그냥 이 정도는 뭐 이겨나갈 만하죠. 예. 왠지 시간이 해결해 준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마음 편해요. 그 전보다 더 힘들 때도 있었습니다. 예. 자, 오늘도 아침부터 우는 소리 하죠. 예, 그렇지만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 저기도 폴리스 내놨네. <laughs> 눈에 이런 것만 들어와요. <laughs> 예. 좋은 아침 되십시오. 아니, 좋은 하루 시작하십시오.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루를. 예. No sleeping. <laughs> 오케이? 오케이나? 어? 너 자면 안 돼. 무조건 잠 자지 마. 딱 이거 뭐 옷도 좀 잘 입고 이렇게 딱 해봐 시게. 그래, 그래야 손님들이 좀 좋아하지. 딱 good. 뭐야? 네가 여기를 딱 잘 지켜줘야 손님들이 편안하게 잔단 말이야. <laughs>
Every 3 hours coffee.
어, really? 어, 그래 그래. Every 3 hours? 어, 그래, 알아서 해라. <laughs> 간다. <laughs> 어? 아, 예. 아유, 진짜 여기 신경 쓸려 저기 신경 쓸려 정말로. 아휴, 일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예. 근데 또 어떡하겠어요. 괜히 어떤 뭐 작은 일이라도 뭐가 생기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만큼 여행업을 한다는 게 힘들다니까요. 왜 그러냐면 여기 오시는 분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아무 탈 없이 아무 complain 없이 오셔서 편하게 계시다가 가시려고 하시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오시는 거고. 근데 우리의 부주의로 우리의 관리 미숙으로 또 손님들 오셔서 불편한 일이 있고 그러면 얼마나 미안해요. 저희가 또 많이 미안하고 그렇기 때문에 미리 방지 차원에서 참 이렇게까지 합니다. 그래도 막 여기가 필리핀이 막 도둑이 많거나 뭐 한국에 비해서 그러지 않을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저는 그럴 수도 있고 하지만 항상 미리 방지하는 거. 예. 제가 방지 못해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친 적이 몇 번 있어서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화이팅! 화이팅해. 그래, 화이팅해.
네?
화이팅!
Oh, fighting.
파이팅이 아니라 화이팅. 그래. <laughs> 바이바이다. 자, 오늘은 세부에서 바이 호텔 왔습니다. 예, 호텔 왜 왔냐고요? <laughs> 자러 왔죠. <laughs> 그랬으면 좋겠지만 자러 온 건 아니고요. 예, 2층에 뷔페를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여행 오시는 분들이 한 번씩 오시면 굉장히 맛도 좋고 괜찮은 뷔페 중에 하나입니다.
This way your master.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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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Yes, sir. Thank you.
마스크 쓰라고 그러네. 자, 뷔페로 올라갑니다. 네. 2층으로 가시면 되는데 아마 가격이 그대로면은 899페소일 거예요. 예, 얘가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금액이. Thank you. 예. 여기가 원래 승무원들 전용 호텔이 저쪽 산 올라가는데 마르코폴로 호텔이었거든요. 근데 바뀌었어요. 이 호텔로, 바이 호텔로 승무원 전용 호텔이 바뀌어가지고 여기 웬만한 승무원들은 그냥 이쪽에서 다 써요. 예, 이 호텔을 다 쓴다고 그래요. 예, 보시면 여기가 가성비도 좋고 예, 한국 음식도 꽤 있죠. 그래도 일단 김치가 있어. 김치가 있는 게 커요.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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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한국어로 입구라고 써있죠. 하, 예, three first.
Table for three. For a while, sir, huh?
First payment or and after finish payment? First, after?
Yes, sir. After you eat, sir.
Okay. Wait here?
Or what sir? I'll guide you to your table, sir.
Yes. Okay. 자, 기다리면 안내를 해준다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I'm sure good evening.
Hi, good evening.
예, 관광분들이 많이 오시는 분의 특징이 일하시는 분들이 인사를 굉장히 친절하게 잘해줘요. 예. 한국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카메라를 살짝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생각외로 한국 분들이 많이 계시네. <laughs> 지금 시즌이 관광분들이 많이 오시는 시즌이 아닌데 필리핀 여자분의 손을 잡고 걸어가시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자, 때려볼까 지금부터. 자, 여기서부터 훑어봐야지. 근데 금액이 올랐어요. 옛날에는 999인가 기었거든요. 999였는데 지금은 1200페소래요. 한 사람당 25,000원이래요. 예. 그래서 저 오늘 여기 놀러 오신 분이 밥 사준다고 해서 따라왔는데, 예, 일단은 잘 먹겠습니다. 예. <laughs> 자, 제가 여기 뷔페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를 정말로 정확하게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예. 예, 딱 이게 편집을 할 줄 알면 딱 음악을 딱 깔고 이렇게 쫙 보여드려야 되는데 편집을 제가 할 줄 몰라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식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보시면 샐러드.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고요. 예. 그냥 한국 뷔페하고 좀 틀리겠지만 여기는 뭐 그래도 한국 음식은 많이 없고. 예. 어? 이건 뭐지? 와우, 와, 향, 와, 닭요리 같은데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샤브샤브 소스고요. 저쪽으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네. 이게 이용 시간이 있잖아요. 아마도 그럴 거예요. 저기 SM몰에 가면 거기도 바이킹이라는 뷔페가 있거든요. 거기도 한 1000페소 정도 해요. 근데 거기는 진짜로 좋은 게 어쩔 때는 그 뭐지? 그 맥주 있죠, 맥주. 아, 하이네켄. 하이네켄 프리 서비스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가서 그냥 먹으면 돼. 이것도 맛있겠다. 너무 확 지나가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레촌 같고요. 네, 이런 것도 이렇게 해갖고 주고. 아하. 아직 멀었습니다. 보여드리려면. 자, 이쪽은 제과 쪽이에요. 여기 또 제과가 굉장히 이렇게 맛있게 보이시죠? 네. 아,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 자, 네, 이거 보세요. 네. 한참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거 너무 또, 네, 뚜껑을 열어서, 네, 이건 족발. 네, 자동으로. 이거는 뭐 내장 같은 거일 것 같아요. 예, 야채 볶음, 한국식 잡채.
꽃게 비빔밥이라고 해야 되나? 네. 볶음밥, 흰쌀밥. <laughs> 오늘 만약에 3시간이 여기서 버틸 수 있는 시간이라면 2시간 59분을 버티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 좋아요. 벌써 행복해지기 시작했어요. 25,000원에 이렇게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예, 잘 먹겠습니다. 와, 저건 진짜 맛있겠다. 저거 뭐지? 닭발도 있고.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엄청 크죠? 보시면 그래도 한 1,000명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엄청 커요, 레스토랑이. 보세요, 사람들. 그래도 이런 행복한 날이 또 있네요, 제가. 예, 아주 좋아요. 자, 오늘 여기서 비록 제가 돈 내는 건 아니지만 뽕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많이 걸어 다니고 소화를 시켜가면서 또 먹고 소화를 시켜가면서 또 먹으려고요. <laughs> 나한테 엄청 뭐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농담이에요. 제가 여기서 한 두 숟가락 먹으면 없어요, 먹을 거 사실. 예. 먹을 게 별로 아니, 먹을 거는 많은데 저는 원래 또 한식 스타일이고 김치 스타일인데 오늘 보니까는 김치가 없네요. 왜 김치가 없지? 희한하네. 일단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예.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녁. 예, 아주 맛있게 먹고 잘 먹었습니다. 예. 아니, 계산할 때 보니까는 백신 카드가 있으니까는 20% 할인을 해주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는 한 사람당 한 2만 원 정도 금액은 나갈 것 같고요. 그래도 동남아 쪽 여행 오시면 아, 필리핀 뷔페는 이렇게 생겼구나라는, 예, 구경 오실 겸 한 번 정도는 3박 5일 여행을 오시면은 그래도 여기서 식사를 10번 정도는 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한 번 정도 오셔가지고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는 무엇보다 여기 솔직히 이제 뷔페 먹고 많은 분들이 느끼시는 거 있잖아요. 참 먹을 거 없다고 많이 느끼시는데 먹을 건 없어도 구경할 거는 많다는 느낌. <laughs> 왠지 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직원들도 친절하고요. 아유, 좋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